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에서 마지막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로 히브리서 말씀 묵상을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이번 주말까지는 시편 팔십칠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 묵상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인 팔월부터는 레위기 십팔 장부터 묵상하게 됩니다. 신약과 구약의 말씀을 번갈아 가면서 묵상하는데 말씀을 더욱 사모하여 깊은 깨달음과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히브리서 마지막 본문입니다. 먼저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에게 우리를 위해 기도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받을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편지를 쓰고 있지만 편지를 쓰고 있는 저자의 일행들 또한 중보 기도가 필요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향해 선한 양심으로 선을 행하려 하는 자신들을 알아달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를 통해 성도들을 때론 꾸짖기도 했고 강하게 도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성도들을 권면할 자격이 자신들에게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속히 성도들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하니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지금 히브리서 저자와 그 일행들이 누구이며 어디에 있는지 무슨 일을 겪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도들과 떨어져 있을 수밖에 없는 형편이라는 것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를 요청한 것과 또 히브리서의 전반적인 내용을 통해 저자와 성도들이 서로 잘 아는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었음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을 위한 기도를 올립니다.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시며 또 이루시기를 원한다고 기도합니다. 십구 절에서는 이 하나님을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고백 안에는 히브리서에서 말한 예수님에 대한 핵심이 다 담겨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큰 목자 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 피는 우리를 구원할 언약의 피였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순종의 사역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평강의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성도들에게 당신의 기쁘신 일들을 이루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기쁘신 일들이 성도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제 히브리서 저자는 당부의 말과 안부의 말을 전하면서 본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간단히 쓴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고 당부합니다. 사실 히브리서가 간단히 쓴 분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글의 내용이 복잡하고 어렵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강조했고 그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어야 함을 계속해서 말씀했습니다. 그 권면의 말씀을 기억하고 믿음 지키라는 당부의 말입니다. 이어서 디모데의 안부를 전합니다. 투옥되었던 디모데가 풀려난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사실 성경 다른 곳에 디모데의 투옥 소식이나 풀려난 소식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 정확한 상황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기쁜 소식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렇게 디모데를 만나면 함께 가서 성도들을 보고 싶다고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지도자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특별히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에게도 안부를 전하며 은혜의 축복으로 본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본문을 묵상해 봅시다. 본문 이십일 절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행하시고 자신의 기쁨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예수 믿는 우리들을 통해 이루신다고 말씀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의 교훈입니다. 성경 말씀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뭔가를 열심히 해서 하나님을 만족시켜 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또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엄청난 노력을 해도 우리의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 말씀을 풀어보면 앞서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성도들의 순종을 통해 자신의 뜻을 행하시고 기쁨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행하십니다. 그렇게 뜻을 행하는 순종하는 성도들을 기쁨으로 받으십니다. 동시에 순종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기쁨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니 성도된 우리들이 행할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깨닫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그리고 깨달았을 때 그 뜻에 순종하는지 돌아봅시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우리의 계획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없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계획을 아무리 열심히 행하고 이룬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라 우리의 자랑일 뿐입니다. 우리의 계획을 세우면서 거룩한 성경적인 용어들을 갖다 붙여 하나님의 뜻으로 위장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도 돌아봅시다. 그렇게 온 성도들을 착각하게 만들고 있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없는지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더욱 말씀 앞으로 나아갑시다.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예수님께서 걸으신 순종의 길을 걸읍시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룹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됩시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도 은혜 가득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히브리서를 묵상하면서 배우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귀한 것들 잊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붙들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사는 삶에 고난이 있다 하셨사오니 잘 이기게 하시고 끝까지 인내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으로 행하기 원하오니 저희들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한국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오늘 묵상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한국교회 되도록 기도합시다. 많은 사역을 펼치고 행하지만 그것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인지 말씀의 기준으로 분별하고 말씀의 가르침 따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됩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